광주시 잘알려진 광주점집. 거래처는 늘었는데 돈이 안 돕니다. 흐름이 막힌 걸까요? 서구점집. 안녕하세요. 서울시 무형문화재 금휘궁 만신 김금휘입니다. 많이 벌었는데도 통장은 늘 비어있고 고생한 만큼 남는 게 없을 때 사람들은 말합니다. 돈이 새는구나. 오늘의 전화 상담자는 광주 서구에서 유통업을 운영 중인 사십 대 중반의 남성 사업가 분이셨습니다. 거래처는 늘고 매출도 나쁘지 않은데 수중에 남는 돈은 거의 없다며 흐름이 막힌 건 아닌지 금휘궁으로 상담 요청을 주셨습니다. 열심히는 하는데 왜 이렇게 허망한 걸까요? 거래처만 보면 성장 중입니다. 그런데 자금은 늘 마이너스예요. 상담자님의 유통사업은 지역 기반 소상공인 대상 비이비 유통이 중심으로 점포수는 늘고 거래량도 증가하고 있지만 정작 남는 이익은 점점 줄어드는 이상한 상황. 현금 회전이 원활하지 않고 원가 상승과 거래처 미수금이 겹치며 심리적 압박까지 생겨난 상황이었습니다. 이 상황이 단순한 경영 문제인지 아니면 기운이 막힌 것인지 알고 싶다며 심각한 어조로 전화를 주셨습니다. 지금은 확장이 아니라 정리의 시기입니다. 그의 사주 흐름과 재물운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운세 흐름을 모두 분석한 결과 지금은 무리한 확장보다 내부 구조조정이 핵심인 시기입니다. 첫째, 외부 확장은 기운을 흐트립니다. 지금은 거래처 확대보다 단골 거래처 신뢰 관리에 집중해야 재물의 중심이 흔들리지 않습니다. 둘째, 자금 기운이 조각나 있다는 흐름이 강하게 포착됩니다. 즉, 돈이 한 곳으로 모이지 않고 여러 방향으로 흩어지는 기운이 강한 상태입니다. 이럴 때는 돈의 흐름을 줄로 묶는 정리가 필요합니다. 셋째, 미수금 정리는 당장 착수해야 합니다. 기운상 세 개월 안에 크게 한 번의 자금 정리 기회가 찾아옵니다. 이 시기를 놓치면 올해 하반기부터는 누수폭이 더 커질 수 있습니다. 신령님 말씀. 첫째, 지금의 돈은 번 것이 아니라 흘린 것이다. 모은 적 없으니 남을 리도 없다. 이제는 방향을 바꿔야 한다. 둘째, 거래처는 양이 아니라 신뢰의 질로 구분하라. 당신을 오래 끌어줄 사람은 늘어나는 고객이 아니라 기존을 지켜준 소수다. 셋째, 입금보다 중요한 건 지출을 지키는 손이다. 막지 않으면 흘러내린다. 당장 이번 주부터 지출을 절반으로 나눠 관리하라. 우리는 돈이 없다고 하지만 사실은 돈이 모이지 않게 만드는 습관과 흐름을 놓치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당신은 능력이 없는 게 아닙니다. 지금은 줄일 때이고 기운이 다시 모이기 위한 숨고르기의 시점입니다. 저 금휘궁 만신 김금휘는 당신의 사업이 다시 중심을 되찾고 정돈된 흐름 속에서 다시 재물의 기운을 끌어올릴 수 있기를 진심으로 기도드립니다.